안녕하세요. 세계로공인중개사 강희창입니다. 오늘은 양지바른 곳에 자리 잡은 아담한 토지를 소개해보려 합니다. 태안 시내와 약 이 킬로미터 내로 접근성은 아주 좋습니다. 등 뒤로는 이웃집과 더불어 아늑한 산이 보듬고 있네요. 그럼 지금부터 매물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고요. 위치는 태안읍 남산리 지목은 전해 자연녹지, 토지면적은 이백이십오 평에 매매금액은 오천이백만 원에 해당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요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등 뒤로 낮은 야산이 정겹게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예쁜 이웃집도 두 채나 보이네요. 이곳에서 바다까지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있습니다. 따라서 바다낚시, 해루질 등 하기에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상에서 매물 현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곳은 구거번지로 과실수를 심어 활용하면 아주 좋을 듯 하네요. 토지는 도로보다 약간 높아서 좋은 듯 합니다. 본 토지는 이백이십오 평인데 국유지까지 활용하면 약 삼백 평이 넘을 듯 합니다. 지금 당장 농막을 놓고 후에 예쁜 주택을 신축하면 좋을 듯 하네요. 이곳은 힐링하며 한적하게 생활하기 좋은 위치 같습니다. 평수 좋고 공기 좋고 바다 산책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앞쪽으로 시야가 뻥 뚫려 있어서 더욱 좋네요. 미니하우스까지 우리 집 소유 토지에 해당합니다. 하우스에는 건강을 위해 무공해 채소를 심으면 아주 좋을 듯 합니다.
햇빛도 잘 들고 누구의 간섭도 없는 아주 아늑한 힐링 장소 같습니다. 이곳은 여러분이 주인장이 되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이고 궁금사항 연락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